자, 구 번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Traditionally, law schools have tended to keep their distance from the other schools at a university. They usually have their own buildings가 되어 있죠. 천천히 갑니다. 예. 누가 뭐 어쩌서 옆에 있는 <clears throat> 우리 학생도요. 선생님 말 너무 빨라요. 나 말 빨, 여러분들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요. <laughs> 야, 야, 듣는 사람들은 그냥 선생님, 뭘 선생님 말 빠른 거 저희 탓으로 돌립니까 하시는데요. 예. 제가 답답, 이게 성격이 좀 급해진 것 같아요. 죄송해요. 좀 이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네. 전통적으로 법학교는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 하는 경향이 있을까? 유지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들의 거리를 유지하는 경향이 있어. 어디로부터? 다른 학교로부터. 어디에서? 대학에 있는, 즉 다른 대학에 있는 다른 학교들로부터 거리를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들은 대개 가집니다. 그들 자신만의 빌딩을 가지. 아우, 언제 이렇게 하고 있어, 그죠? 자, 여기서 말하는 from other schools at university 하면요. 예, 여러분 알고 계시지만 대학에는 단과대학이 있습니다. 경영대학원, 공과대학, 경영대학교, 공과대학교, 이과대학교. 그래서 학교가 한 대학에 여러 개가 있게 되겠죠. 그렇죠? 그 개념입니다. Other schools at university에서 한 대학에서 다른 학교들로부터, 즉 이런 학교가 있는데 이제 law school이 있어요. 여기 law school이야. 난 니들이랑 다른, 나만 파란색이야. 니들은 다 빨간색이지? 나만 파란색이야. 거리를 두게 된다라는 뜻이죠. 로직이 있을까? 없어. 예, 딱 봐도 없는 것 같아요. 자, 거리를 둔다라는 방식의 하나의 표현이 그들은 대개 가집니다. 그들 자신만의 빌딩을 가집니다. 그럼 다른 데는 빌딩이 없나? 약간 좀 이상하긴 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개념은, 개념은 공과대, 이과대, 문과대. 니들 다 모여있어. 나, 나 로스쿨, 난 따로 떨어져 있을 거야. 왜? 난 로스쿨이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The law library is separated from the other university libraries and contains little other than legal literature. 야, 내가 오늘 선생님에게 얘기하는데 반드시 오늘 내가 두 개만 하는 이유가 있어. 선생님이랑 이번 주 보기 전까지 모의고사 자기가 틀렸던 거 오답 노트 만들어 와요. 뭐 두 개 틀렸으면 두 개밖에 안 하니까 됐고, 많이 틀렸으면 고생 좀 해야지. 이번 사월달 모의고사 철저하게 자기 오답 노트, 오답 노트 뭐라고 쓴다? 첫 번째 문장 정확하게 해석 써. 두 번째 문장 정확하게 해석 써. 첫 번째 문장하고 두 번째 문장까지만 해. 키워드 두 개 골라. 키워드 두 개 골라. 그 다음에 답에서 내가 무슨 키워드 골랐는지까지 적어와요. 됐어요? 여기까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제 수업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여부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네, 넘어갑니다. The law library is separated from the other university library. 됐죠? 그 법 법과대학 도서관은요, 떨어지는데 어디로부터 떨어지냐면요, 다른 대학 도서관으로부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포함합니다. 거의 포함하지 않습니다. 뭘 빼놓고? legal literature, 법 문헌 빼놓고는 거의 가지고 있죠. 전부 다 도서관 갔더니 전부 다 법적, 법에 관련된 문학밖에 없어. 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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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안타깝죠. 이 situation은요, that 이하인데 이것은 증진시켜. 정보적인 거리를 증진시키는데 어디 사이에? 법과 지식의 다른 몸체들 사이에서의 정보적인 거리를 증진시킨다라는 뜻입니다. 뭡니까? 도서관에 갔더니 맨 법전, 법에 관련된 책밖에 없어. 이 말이 정보적인 거리감을 증진시켜? 어, 야, 나는 다른 종류의 지식과고 other bodies of knowledge하고는 달라. 법, 나 니들하고 나머지 지식, 에이구, 니들이 그래봤자 법에 어떻게 되냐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법 쪽에 계신 분들이 어디 코가 하늘을 찌를 듯 하시죠. 야, 내가 너 변호만 잘 봐주면 너 임마 십 년짜리 내가 일 년 만들 수 있어. 여러분들도 이게, 이게 굉장히 나이브한 거라고 그러죠. 순진한 방식은요. 아, 미안해요. 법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요. 법이 뭐 정의 구현 실현이라는 것도 맞는데요. 똑같은 죄를 저지르는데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 죽였어. 이 사람 십 년 만인데 어떤 사람 죽였어. 이 사람 이 년으로 될 수가 있는 게 뭐냐. 왜 그래? 법에 대한 체계가 그래. 판사가 판단을 해야 되고 검사가 기소를 하고 변호사가 변호를 하는데 이 게임은 이 사람이 죄를 지었냐 안 지었냐의 게임이 아니라 검사의 논리력이 맞냐 변호사의 논리력이 맞냐의 게임인 거야. 미안해, 게임이야. 너 어디 그거 어디 나왔는데 유전무죄 그거 있잖아. 그 누구죠? 아, 요번에 나온 거 검사외전. 어, 거기서 나왔던 표현들이 바로 이 표현들이에요. 아니야, 검사외전 아닌데. 나 그거 나 그 유승호 나온 거 나 그거 얘기하는데. Remember. 아, 너무 감동적으로 봐갖고요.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거기에 나왔다, 맞아. 거기에 나오고 이거 게임 같다고. 자기 아빠 죽었을 때. 네, 모르는 사람들은 고삼한테 저 사람이, 저 선생님이 왜 자꾸 드라마 얘기를 하고 난리야? 이렇게 표시 안 하시겠죠. 그러나, 예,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뭐 하라 그래. 아, 무조건 로직이야. 논리, 논리, 논리적인 사람은 여러분들이 사회 나가서도요, 예, 당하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다 그 세상을 극복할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논리적인 문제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자, 자꾸 분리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분리의 개념이죠. 야, 나 법과대학? 나 니들 다른 대학하고는 틀려. Separate 중요한 겁니다.
Distance 중요한 단어입니다. 키워드에 밑줄 치세요. 밑에 또 갑니다. The segregation. 얘도 분리화라는 뜻이죠. 네, 학생들의 분리가 거의 전체적이었다는 뜻이야. 전부 다, 다 다른 학교에 있는 다른 경상대하고 경영대하고 있는 애들하고 분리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 segregation도 역시 키워드가 되겠죠. 이거 표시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는 주제를 향해서 지금 치닫고 있죠. 네. 법과대학? 나 니들하고 병 일반적인 애들하고 틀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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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시켜. 야, 야, 야. 그러니까 뭐 콧대들이 하늘을 찌를 듯 합니다. Undergraduate programs in law are rare. 그러니까 대학원에 있어요. Undergraduate programs 하면 학과 과정. 여러분들이 가는 대학교 일 학년부터 대학교 사 학년까지. 대학 과정은 대학 과정은 법에서의 대학 과정은 아, 그러니까 그 학부에서의 대학 과정은 거의 희귀합니다. 거의 없다라는 뜻이야. 대학원에 있어요. 경영대학, 아, 법, 로스쿨은 대학원 중심입니다. 자, law courses are peopled nearly exclusively by law students. 법과정은 네, 여기서 people 하면 어 선생님 사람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네요. 네, 사람으로 채워집니다. 거의 네, 독점적으로 배제적으로 법 학생들에 의해서만 독점적으로 채워집니다. 이 사람들은 누구다? In turn. 반대로 말하면, 달리 말하면 아무것도 가지지 않습니다. 법학교의 바깥에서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다는 뜻이 뭐야? 야, 나 법대학, 법학대학교에서는 법과정만 배워. 다른 거 안 가르친다. 독점적이고 독과적이라는 뜻이야. 걔네들은 내가 보기엔 뉘앙스 별로 안 좋은데요. 법밖에 모른다는 뜻으로 나타내고 있는 거죠. 갑니다. 자, in my own uh, institution at least, law courses are listed in a separate timetable. In my own institution에서 나 자신만의 기관, 적어도 학회, 기관, 대학교에서는 법과정이요. 네, 리스트 되는데 어디에서? 역시 키워드야. Separate timetable. 분리된 스케줄에서 list up 됩니다. 그리고 법 학교는 심지어 따라가는데 다른 academic calendar에서 다른 예, 학과 계획을 따라갑니다. 어디로부터? From the rest of the university. 그 대학의 나머지하고는 또 달라. Different academic calendar. 이해됐죠? Law school! 다른 학교하고 달라. Law school! 다른 학교하고 timetable 틀려. Law school! 다른 학교하고 different academic calendar. 모든 게 다 다른다는 뜻이죠. 갑니다. Little wonder that. 놀라는 게, that 이하를 놀라는 것이 놀라 안 놀라? Little wonder니까 거의 놀라지도 않아. 너무 당연한 뜻이야.
Lawyers, 법조계인들이요. 몰두하게 된 법조계인들입니다. 뭐 삼 년 동안 이 다른 세상에서 삼 년 동안 몰두가 된 법조인들이 go forth, 앞쪽으로 가는데 뭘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가죠. 뭘, 무슨 믿음이겠어? 법은 너희들하고는 다르단다. 차별됐다란다. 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 일도 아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예, 법도 이제 다른 쪽에 눈을 떠라 라는 내용이 아니에요. 이것도 다음 글의 주제로 알맞는 것은, 요지로 알맞는 것은 법은 이제 혼자만의 길을 포기하고 다른 학문과의 조우가 필요합니다. 이게 정답이 아니라니까. 여기서 키워드 뭐였어? 법은 다른 학문하고는 같이 안 갈라 그래. 달라지려고 해. 떨어지려고 해. 이게 끝이에요. 예, 이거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의 생각이 개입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선생님도 너무 힘들었어, 학생 때. 자꾸 내 생각을 거기다 개입시키려고 했거든. 됐죠? 자, 갈게요. 예, tend to 동사 원형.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contains little, 거의 가지고 있지 않다. 않다 쓰시고요. 세 번째 other than, 뭐뭐를 빼놓고 제외하고 except의 뜻이 되겠죠. 네 번째 situation 다음에 that은 동격의 접속사로 거의 대부분 쓰입니다. 아, 미안해. 동격 접속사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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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주격관계 대명사네요. 넘어갈래요. 어, 잽싸게 빨리 넘어가. 쪽팔려. 아, 됐죠. 딴 거 없고요. 에이, 뭐 쭉쭉 내려갈게. 여러분들이 충분히 직독직해로만 해도 충분히 가능한 내용들이 나왔고, little wonder 중요합니다. 거의 의심할 바가 아니다. 거의 의심할 바가 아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